오늘 BNK썸 홈 경기를 갖습니다. 사직체육관에서 홈 경기인데요. 안혜지, 이소희, 강아정, 김진영, 진안 선수를 베스트 오로 출전시켰습니다.
네, 지난 경기와 또 베스트 라인업은 같습니다.
네, 베스트 오입니다. 김진희, 박혜진, 최이샘과 홍보람, 김소니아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네, 홍보람 선수가 이제 박지현 선수 자리를 대신하게 됐습니다.
네, 비엔케이와 우리은행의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먼저 홈팀 비엔케이가 공을 잡았고요. 이소희가 잡자마자 석점을 꽂아넣습니다.
오, 좋아요. 아, 출발 좋네요.
어,
지난 경기 했던 슛감이 좀 좋은 편이 아니었는데 오늘 출발 좋습니다.
네. 김소니아가 돌면서 페인트 존 안에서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자, 오늘 박지현 선수가 없기 때문에
진안, 진안과 김소니아 매치업 던집니다.
와하.
진안의 두 점.
자, 젊은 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초반에 좀 살아난다면 또 분위기가 금방 올라오거든요.
그렇죠. 다시 김소니아 살짝 빼주고요. 리버스 그런데 득점.
아, 좋았습니다. 네.
홍보람의 득점. 진
아, 진아 선수가 잘 따라와주고 있는데 하하.
골밑에서의 두 점.
네.
오늘 이제 박혜진은 잘 수비하고 있는데 다른 선수들에게 점수를 뺏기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나윤정 던집니다. 두 점 성공.
아, 좋았어요. 자, 위성우 감독도 박수를 보내줬는데, 자, 이런 자신 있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예. 안혜지 바운드 패스. 진안 점퍼 성공.
아, 좋아요.
이렇게 지금 안혜지와 지금 진안이 호흡을 맞춰가야죠.
자, 이, 네. 저 이 대이 플레이가 아주 매끄럽게 들어가줬습니다.
네. 안혜지가 뒤로 빠졌습니다. 우중간 쪽으로. 이소희 외곽 석점 오늘 두 개째.
오! 아, 출발 좋아요.
동료들과의 또 호흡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안혜지가 다 뚫었는데요.
야, 네. <laughs>
아, 좋은 드리블이 하나 나왔는데요.
그렇죠.
박혜진 던집니다. 두 점 성공.
아, 역시 들어네요.
놓치지 않습니다. 이소희 랩스로 이후에 어, 두 점인데요.
와우! 아우, 어쩐 일인가요, 오늘.
오늘 이소희 선수의 지금 개인 기량 제대로 뽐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분 삼십삼 초 남아있습니다. 아, 집어넣네요.
<laughs> 네.
자, 우리은행은 김정은 선수가 투입됐어요.
자하.
외곽에서 석점 꽂아넣습니다. 지금은 이제 강아정과 김한별 다 코트 위에 있습니다.
네.
백 스텝 이후에 석점!
와우! 허허.
이소희! 이소희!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아, 네.
Catching shot 성공합니다.
뭐 중거리에서의 최이샘 선수의 슛은 뭐 거의 백발백중이죠.
최이샘. 네. 올라갑니다. 막혔어요.
네.
일 쿼터 이제 남은 시간은 이 초, 일 초 던집니다.
와! 야! <laughs>
나윤정의 버저비터!
아, 오늘은 양 팀의 영건들이 빛났던 일 쿼터네요.
김은혜 해설위원은 독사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laughs>
<laughs> 네. 이십일 대 십구. 두 점 차. 그대로 뜹니다. 박혜진!
자하.
두 점. 동점 상황.
골밑 득점!
자, 네. 이번에 수비 미스가 있는 상황을 또 우리은행이 잘 활용했습니다.
네, 김소니아 이제는 빨간색 유니폼의 강아정 선수입니다. 골밑 뚫어냅니다.
아하. 아, 너무 쉽게 열어줬네요.
박혜진, 김소니아 올라와 있습니다. 안쪽 투입, 진안과 김정은 매치업 돌면서 골밑 슛.
아하.
아, 김정은 선수가 진안 인사이드 볼 놓쳤어요.
어허.
속공 기회 왼쪽에 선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혜진 반대쪽 레이업 들어갑니다.
아하, 네. 이런 이 대 일 찬스 놓칠 팀이 아니죠.
그렇죠. 미스매치가 발생을 했고요. 이소희, 진안 공격 제한 시간 사 초 그대로 풀업 점퍼 두 점 성공합니다.
아하, 네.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홍보람 외곽 집어넣습니다.
아하.
쓰리 포인트.
네, 홍보람 선수 역시 외곽이 있는 선수죠.
네, 김진영 두 점 성공.
아, 좋았어요. 네.
리바운드 다시 우리은행 골밑 쪽 페이크 동작 이후에 짧게 빼줍니다. 그리고 커팅 잘라먹네요.
아, 이거죠. 네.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일 분 오십육 초 이 쿼터 남은 시간 나윤정이 올라갑니다. 쓰리 포인트 나윤정!
자, 무서워요.
침묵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식어버렸죠.
네. 진안 fadeaway 붙여놓고 빠지면서 두 점 올려놓습니다.
아, 좋았어요.
안쪽 비어있습니다. 김소니아!
아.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아, 여기서 반칙이네요.
오.
영 점 칠 초를 남기고 반칙입니다. 머리를 감싸주고 있는 이소희 선수인데요.
아, 네.
남은 시간 영 점 칠 초. 전반 일, 이 쿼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사십오 대 삼십일이고요. 외곽으로 빼줍니다. 김소니아 쏘는 듯 더 다가가서 floater 안 들어갑니다. 다시 외곽 쪽으로 빼는 우리은행. 반대쪽 넘어왔어요. 박혜진의 쓰리 포인트 터집니다.
자, 네.
김소니아 인사이드 올려놓습니다.
아하, 네.
두 점 더 추가합니다.
또 김소니아 선수가 그 틈을 놓치지 않았고요. 아하.
안쪽으로 넣어주는 패스 진안이 받아먹습니다.
자, 모처럼 만에 비엔케이가 또 좋은 콤비 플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외곽 김소니아 석점 들어갑니다.
네, 같이 속아버리면 안 되거든요. 자,
스무 점 차. 안혜지 왼손 훅슛 성공.
어우, 배치 있었습니다.
Floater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러한 슛 중에 하나인 거죠. 외곽에서 석점 또 하나 박아놓습니다.
어, 네.
최이샘 석점 꽂아놓습니다.
아, 아, 삼 쿼터는 뭐 폭죽쇼네요.
아, <laughs> 네. 상대 매치업이 어, 썩 강한 포스트 빅 맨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저 이렇다는 거죠.
박혜진의 골밑. 네, 바로 골밑 쪽이 뚫리네요.
네.
홍보람, 김소니아 이동하면서 아, 집어넣습니다.
그렇죠.
두 점 성공. 패스가 약간 높았는데요. 홍보람 두 점 집어넣습니다.
아하, 지금 우리은행은 지금 선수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요.
네, 됐어요. 골밑 접근 집어넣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강아정 선수가 일 득점, 김한별 선수는 이제 삼 분 오십일 초 뛰고 있는데 득점이 없습니다. 쓰리 포인트 석점! 김지은의 쓰리 포인트입니다. 아, 치고 들어갑니다. 돌면서 슛!
자하.
아, 데뷔 첫 득점!
<laughs> 네.
어, 마지막 점수 데뷔 첫 득점을 김은선 선수가 기록하면서 마지막 사 쿼터입니다.
<laughs>
비엔케이 안혜지, 이소희, 강아정, 김진영, 진안이고요. 우리은행은 최이샘, 박혜진, 나현정, 김정은, 김소니아입니다. 자, 시작하면서 바로 득점을 노리는 비엔케이인데요. 공격 제한 시간 이 초. 두 점 안 들어갑니다. 골밑 putback 득점입니다.
자.
박혜진의 putback 득점. 최이샘 돌면서 뱅크 shot.
네. 워낙 신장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김정은 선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인사이드 수가 달라지네요.
네, 골밑에서의 두 점. 아, 진안 선수가 어, 한동안 헤매는 팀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나 또 지난 시즌에 또 악몽을 안겨줬던 팀이기 때문에 이게 트라우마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김소니아 빠르게 골밑 정면에서 이소희 쓰리 포인트.
아, 네.
약간 늦은 감이 있긴 합니다만 들어갑니다. 돌면서 최이샘.
오.
아, 최이샘 선수는 신인 선수들을 투입하는 위성우 감독인데 바로 골밑 쪽 끌어냅니다. 김진영의 득점이고요. 감독 스타일이 이제 신인 선수들을 초반에 기용한 스타일이 아닌데요.
그렇죠.
그대로 두 점 성공!
하하.
박혜진.
또 신인 선수들이 이렇게 일군 선수들과 같이 뛰는 것도 흔치가 않은 일이거든요.
아, 이 경험이 되겠는데요.
네.
안혜지 쫓아갑니다.
이런 경기가 이제 드물어야겠죠, 사실은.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쪽에 치우치는 경기는 지양해야 되겠습니다.
또 뭐 시즌을 치르다 보면 이런 경기 저런 경기 다 있을 수가 있는데 비엔케이 입장에서는 매를 좀 빨리 맞았다는 느낌을 갖고 생각을 갖고 빨리 잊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예. 초 남아있는 오늘 경기. 김은선의 두 점.
오, 좋았어요.
어, 오늘 예, 데뷔 외곽에서 쓰리 포인트.
오, 과감하네요, 이 선수. 와우. <laughs>
어, 오늘 데뷔전 루키 김은선 석점까지 꽂아 넣습니다.
네.
이변이 없는 한 우리은행이 승리를 챙겨갈 듯 보이는데요. 석점 꽂아 넣습니다. 이주아.
남은 시간 일 분 오 초고요.
오호.
오.
야, 루키들 간의 이 대 이 플레이까지.
<laughs> 이야, 남은 시간은 삼 초.
<laughs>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점수는 팔십팔 대 오십팔. 우리은행이 비엔케이에게 서른 점 점수차로.